바슈롬에서 추천하는 올바른 렌즈 착용법. 올바른 렌즈 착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렌즈를 착용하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손을 깨끗하게 닦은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제 착용할 렌즈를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렌즈 케이스에서 꺼내주세요. 꺼낸 렌즈를 렌즈 착용에 사용하실 손의 검지의 중앙에 올려놓으세요. 렌즈를 착용하기 전에 먼저 렌즈가 뒤집어지지 않은 올바른 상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의 그림처럼 보여지는 모양이 올바른 상태이고 오른쪽 그림처럼 끝부분이 바깥쪽으로 휘어져 있으면 렌즈가 뒤집혀 있는 상태입니다. 렌즈가 뒤집힌 상태로 착용하면 눈에 불편함을 주기 때문에 꼭 올바른 상태로 착용하셔야 합니다. 렌즈의 올바른 방향을 확인했으면 렌즈를 검지에 올린 상태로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하여 아랫눈꺼풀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중지로 윗 눈꺼풀을 잡아서 눈을 벌려주세요. 살짝 위쪽을 바라본 상태로 부드럽게 렌즈를 눈 가까이 위치시켜 흰자에 조심스럽게 올려주세요. 렌즈가 눈에서 안정적으로 위치할 수 있도록 눈을 잠시 감았다가 떠주세요. 눈을 몇 번 깜빡깜빡하여 렌즈가 내 눈에 잘 자리를 잡았는지 확인하세요. 그럼 렌즈를 착용하는 방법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렌즈를 착용하기 전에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렌즈를 렌즈 케이스에서 꺼내어 착용할 검지손가락 위에 놓아주세요. 이때 렌즈가 뒤집어지지 않은 올바른 상태인지 확인하세요. 착용할 때는 손가락을 이용해 눈을 벌린 후 위쪽을 응시한 상태에서 렌즈를 살짝 눈에 얹어주세요. 착용한 후에는 눈을 여러 번 깜빡여서 렌즈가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바슈롬에서 추천하는 올바른 렌즈 제거 방법. 렌즈를 쉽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렌즈를 제거할 때는 렌즈를 착용할 때와 마찬가지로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손을 깨끗하게 닦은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제 렌즈를 제거해보겠습니다. 살짝 위쪽을 응시한 후 자주 사용하는 손의 중지로 아래 눈꺼풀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검지손가락으로 렌즈를 아래쪽으로 이동시킨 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살짝 집어 부드럽게 렌즈를 빼내세요. 렌즈가 쉽게 제거되지 않는다면 콘택트 렌즈용 인공 눈물을 넣으면 렌즈 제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렌즈를 제거하는 방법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렌즈를 제거하기 전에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다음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눈꺼풀을 살짝 아래로 내려주세요. 살짝 위쪽을 응시한 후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렌즈를 흰자 부위로 내려 렌즈를 살짝 집어서 빼주세요. 소중한 내 눈을 위해 렌즈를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착용 후 제거한 렌즈를 손바닥 위에 올려두세요. 렌즈 위에 용액을 최소한 3방울 이상 떨어뜨려주세요. 렌즈의 앞면과 뒷면을 20초 동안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이물질이나 마스카라와 같은 화장품이 렌즈에 묻을 수 있어서 꼭 문질러서 세척하시기를 권장해드려요. 렌즈의 양면을 용액으로 5초간 충분히 헹궈주세요. 세척한 렌즈를 렌즈 보관 용기에 넣고 다목적 용액을 안쪽에 표시되어 있는 선까지 채워주세요. 용액 속에 최소한 4시간 이상 보관해주세요. 사용하고 남은 용액 위에 다시 용액을 채워넣거나 이미 사용한 용액을 재사용하시지 말고 항상 새 렌즈 용액을 사용하세요. 사용한 렌즈 관리 용액의 뚜껑을 꼭 닫아주셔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렌즈를 관리하고 보관하는 방법을 다시 알아볼까요? 먼저 제거한 렌즈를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다목적 용액을 3방울 이상 떨어뜨려주세요. 다음으로 렌즈의 앞면과 뒷면을 20초 동안 부드럽게 문질러 세척하세요. 렌즈의 양면을 용액으로 5초간 충분히 헹궈주세요. 세척한 렌즈는 렌즈 케이스에 담아 다목적 용액을 넣어 보관하세요. 4시간 이상 보관해야 하며 사용한 렌즈 관리 용액을 재사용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렌즈 케이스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렌즈를 꺼내 착용한 후에 렌즈를 보관하는 데 사용한 렌즈 용액을 버려주세요. 비어있는 렌즈 케이스는 수돗물로 헹구지 말고 다목적 렌즈 관리 용액을 사용해 렌즈 케이스를 세척해야 해요. 렌즈 관리 용액으로 깨끗하게 세척한 렌즈 케이스를 깨끗한 곳에 두어 공기 중에 말려주세요. 렌즈 케이스는 최소한 3달에 한 번씩 꼭 교체하세요. 렌즈 사용 기한과 렌즈 관리 용액의 유통기한, 그리고 관리 방법을 잘 준수해서 소중한 눈을 지켜주세요. 렌즈 케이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렌즈를 착용한 후 렌즈 케이스 속 렌즈 관리 용액은 버려주세요. 렌즈 케이스를 렌즈 관리 용액을 사용해 세척해주세요. 깨끗한 곳에 두어 건조시키세요. 렌즈 케이스는 최소한 3달에 한 번씩 꼭 교체하세요. 눈 건강 전문 기업 바슈롬.